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는 랜드로버 부스입니다. 오늘 왜냐면은 랜드로버의 굉장히 중요한 모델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만 소개해도 시간이 금방 갈 것 같습니다. 레인지로버에서 이보크 위, Rangerover 스포츠 아래급을 차지하는 모델로요. 저는 살짝 차체 크기가 너무 커갖고 이거 거의 Rangerover 스포츠랑 비슷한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랜드로버 측에서는 거의 이보크와 Rangerover 스포츠 중간 정도라고 그냥 포지셔닝을 해버리네요. 근데 외관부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원래 이 주간주행등과 이 헤드램프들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었고요. LED가 사용이 됐는데 아마 레이저 램프 기능까지 들어서 조사거리를 한 500m 이상으로 늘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물결 모양의 그릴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는 에어 덕트가 있고, 그리고 옆으로 보면은 또 에어 커튼 역할을 겸하는 이런 또 공기 흡입구가 있습니다. 이 차에 대해서는 되게 좀 제네바에서 조금 지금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자세하게 리뷰를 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측면 view를 보면은 차체 길이가 굉장히 큽니다. 이게 뭐 포지셔닝은 아마 뭐 메르세데스 벤츠 GLC나 그 X3, BMW X3 정도 되는 급인데, 한 등급 높은 급인 Rangerover 스포츠에 비해서 차체 길이는 거의 비슷한데 높이는 많이 낮아요. 그러니까 비율적으로 상당히 뭐 스포티하면서도 여성스러우면서도 세련된 약간 그런 느낌이 같이 공존하는 모델인 거죠. 타이어 휠 같은 경우도 22인치가 달려 있습니다. 엄청 큽니다. 그리고 뒤에 그 헤드램프와 마찬가지로 테일 램프도 굉장히 길고 얇게 얄쌍하게 뽑았습니다. 하단에는 리어 디퓨저도 이렇게 딱 나와 있고, 그 양옆으로는 네모난 직사각형 모양의 파이프, 배기 파이프는 동그란데 이 머플러 팁이 네모난 거예요. 여기 보면 여기 보면은 동그란 게 있고, 이 그냥 머플러 팁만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서 스타일을 살린 거죠. 이 지금 시동이 안 켜져서 모르는데 안 보이는데 앞에 있는 계기판도 디지털 방식이고요. 여기 있는 버튼들도 시동이 켜면 불이 들어오는 방식입니다. 이거는 물리적인 버튼이지만 어쨌든 그 LED나 불빛을 이용해서 이 표시를 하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옆에 있는 가로로 긴 인포테인먼트 창도 터치를 지원하죠. 그리고 원래는 여기에 각종 버튼, 조작 버튼들이 이렇게 따닥따닥따닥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 여기까지 터치를 지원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로터리 버튼 하나가 있고, 이거 아마 공조 그 온도, 실내 온도를 조정하는 버튼일 것 같고요. 나머지 이 딱 로터리 버튼 3개를 제외하고는 여기에는 물리적 버튼이 아예 없는 거죠. 다 터치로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지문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지문이 굉장히 많은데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시동을 껐을 때는 굉장히 이렇게 티나게 보이는데 시동을 켜서 이 모니터가 활성화되면은 이렇게 티나게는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리고 위에는 글라스 루프가 있고요. 커다란 대형 글라스 루프가 있고요. 뭐 요런 거 램프 불 들어오는 것도 다 터치로 이루어지는 것 같네요. 굉장히 물리적 버튼을 거의 없애서 뭐든지 터치 방식으로 사용하게 만들었습니다. 벨라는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높은 그레이드 모델이 아니에요. 왜냐면 Rangerover 스포츠 한 등급 위 모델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 정도로 고급스러울 것 같진 않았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온갖 레인지로버에서 여태까지 사용하지 않았던 그런 첨단 기술들이 너무나 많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이 도어 손잡이죠. 도어 캐치인데 이게 평상시에는 이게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가 도어 락을 해제를 하면 이게 띵 나오는 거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조금 더 이렇게 고급스럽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던 게 이걸 열렸을 때 뭔가 잘 망가질 수도 있을 것 같이 뭔가 불안한 느낌이 살짝 들어요. 뭐 여러 번, 물론 수만 번의 테스트를 통해서 이것도 뭐 괜찮다고 해서 만들었겠지만 딱 봤을 때는 뭔가 좀 이렇게 그렇게 고급스럽지 않은 느낌도 살짝 들면서 이거 뭐 금방 망가지는 거 아닐까라는 우려가 생길 정도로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살짝 들기도 합니다. 이 차도 Rangerover, 랜드로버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모델입니다. 바로 신형 디스커버리입니다. 디스커버리 체급으로 봤을 때는 벨라보다 이렇게 한 등급 정도 높은 모델인데 둘이 같이 있으니까 뭔가 비슷하면서도 살짝 다른 느낌이 있어요. 얘는 굉장히 뒤가 박시하게 네모나게 돼서 이렇게 뭔가 정통 SUV스럽게 만들었고, 이 Vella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쿠페 형태에 가까운 그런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차가 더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을까. 물론 가격도 저 차가 비쌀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하지만 신형 디스커버리는 따라올 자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크고 튼튼하고 이렇게 실용성이 높은 그런 모델입니다. 보시면은 7인승 구조여서 2, 3, 2 구조예요. 그리고 이런 거는 시동이 꺼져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지금 자동으로 위에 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는 버튼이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 뒷좌석이 폴딩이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일단 차체가 굉장히 큽니다. 뭐 모하비보다 더 커요. 휠베이스도 훨씬은 아니지만 휠베이스도 더 넓고요. 그러다 보니까 공간 자체도 넉넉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그 램프도 이렇게 벨라와 이렇게 비슷한 라인을 줬는데 이 안에도 이렇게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비슷한 느낌을 줬는데 이런 고급스러운 면에서는 조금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쨌든 랜드로버의 고급 디비전이 예, 안녕하세요. 고급 디비전이 레인지로버이기 때문에 어쨌든 저 차가 더 고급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이 차도 세대가 바뀌면서 훨씬 더 이렇게 상품성이 개선됐다는 점이 확연히 눈에 띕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실내가 이전 그 벨라와 너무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이 차가 나오고 벨라가 나온 지 그렇게 시간적인 격차가 없는데 벨라는 온갖 첨단으로 도배를 해놓고 이 차는 되게 좀 노멀하게 만든 거죠. 일단 벨라는, 자꾸 벨라 얘기만 하는데 어쨌든 <laughs> 요번에 이 차가 더 빨리 나와요. 이전 Rangerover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 벨라 같은 경우는 다 디지털화 시켜갖고 뭔가 다 터치 버튼을 이용하도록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도 구성이 똑같은데 얘는 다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표시가 돼 있고, 벨라 같은 경우는 시동을 걸어야만 여기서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는 구조고요. 자꾸 벨라랑 비교하게 되잖아요. 얘는 따로 내놨어도 충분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신형 디스커버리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벨라가 나올 게 분명한데 괜히 벨라에 대한 기대감을 키워놓으면은 디스커버리가 조금 영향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데 어쨌든 차급은 다릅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오프로드 전용 머신이라고 해도 이게 과언이 아닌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도강 능력도 되게 뛰어납니다. 90cm 깊이의 그런 강이나 이런데 개울은 그냥 건널 수 있어요. 재규어 랜드로버의 자랑인 전지형 반응 시스템 뭐 이런 거를 통해서 항상 단순히 그 오프로드 뿐만이 아니라 on-road에서도 최적의 주행 성능을 낼 수 있게 한 거죠. 그리고 전자식 서스펜션을 통해서 이렇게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을 통해서 지상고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차선 유지 보조 장치나 뭐 이런 뭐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뭐 power gesture tailgate, 뭐 파노라마 선루프, 뭐 Meridian 오디오 시스템, 뭐 park assist, surround 뭐 모니터링 시스템 등등 온갖 첨단 기술이 다 들어가 있어요. 외관으로 봤을 때 벨라가 너무 튀고 고급스러워서 그렇지 이 차도 충분히 매력적인 그런 차입니다.